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형용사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어, 오늘은요, 제가 특별히 어, 저희 초등학교 때 제가 정말 좋아했던 첫사랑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한번 꺼내보고 시작할게요. 자, 우리 초등학교 때 좋아하던 남자의 친구가 있었어요. 헉, 정말요? 음, 맞아요. 우리 이렇게 어, a boy, 소년이었어요. A boy, 소년이었죠. 자, 그런데 어, 어떤 boy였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 자, 어떤 boy였냐면, 자, smart, 굉장히 똑똑한 소년이었어요. Smart boy. 자, 똑똑하기만 하면 되는데 안경을 썼는데 와우, 잘생긴 소년이었습니다. Handsome boy. 자, 원래 잘생기고 똑똑한 아이들은 좀 약간 어 차가울 것 같았는데 어느 날 릴리 안녕 하면서 인사를 해주는 거예요. 어? 다정하다. Friendly boy. 그쵸? 다정한 소년이었어요. 똑똑하고 잘생기고 다정하고, 그런데 거기다가 얘기까지 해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막 그래서 마음이 막 두근두근두근두근 막 커지고 있는데 수업 시간에 어, 막 자꾸 눈이 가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딱 봤는데 심지어 공부도 열심히 합니다. Hard working. A hard working boy. 공부를 열심히 하는 소년. 와, 자, 정말 완벽한 소년이었어요. A perfect boy. 자, <laughs> 어때요? 자, 이야기 들어보니까 오, 정말 궁금하죠? <laughs> 지금쯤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그죠? 응. 자, 우리 이렇게 사람, 우리 소년이라는 사람, 사물을 나타내는 거 우리가 뭐라고 하죠? 그렇죠. 명사. 명사를 꾸며주는, 명사의 상태나 특징을 꾸며주는 말, 우리가 그것을 바로 형용사라고 합니다. 다시 뭐라고요? 형용사. 아하, 그렇구나. A boy, 소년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smart, handsome, hardworking 이런 꾸며주는 말들을 우리가 형용사라고 하는구나 라는 것입니다. 그죠? 응. 자, 그리고 여러분 요즘에 여행 좀 자주 못 가시죠? 어, 저도 꼭 가보고 싶은 곳이 있어요. 음, 아직 못 가봤는데, 자, 어때요? 너무 멋있죠? 음, 여긴 어디냐면 오스트리아라는 나라예요. 어, 유럽에 있는 나라인데 나중에 꼭 한번 가보세요. 어, 정말 자연경관이 너무 아름다운 곳인데, 자, 여기에 우리가 갔다라고 상상을 하고 뭐가 보입니까? 우리 제일 먼저, 그렇죠. 어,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어, 호수가 보였어요. 호수. 그쵸? 이렇게 물, 영어로 lake. 그렇죠. 호수, lake. 사람이나 사물을 나타내는 명사, 그렇죠. 명사입니다. 우리 사람이나 사물을 나타내는 명사 호수인데 그냥 호수라고 하면 어, 좀 재미없죠? 우리 생생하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 파란 호수, blue lake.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Blue lake. 그렇죠. 어, 파란 호수. 자, 그리고 또 뭐가 보이죠? 어, 우리 호수니까 당연히 어, 물이죠, 물. 영어로 water. 그렇죠. 어, 물인데 여기 보니까 굉장히 더러워요? 아니면 깨끗해요? 그렇죠. 깨끗한 물이겠죠? 어, 물은 물인데 깨끗한 물. 같이 갈게요. Clean water. 한 번 더. Clean water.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보이십니까? 그렇죠. 우리 멋진 집들이 보이네요. 어, 제가 벌써 말했네요. 집이 아니라 어떤 집? 멋진 집. 그렇죠. 자, 멋진. 음, 뭐 다양한 표현들이 있지만 wonderful 이라는 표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Wonderful house. 한 번 더. Wonderful house. 그렇죠. 멋진 집입니다. 음. 자, 그리고 또 뭐가 보입니까? 오, 저 멀리, 저 멀리. 어, 우리 산이 보이네요. 그쵸? 어, 산. 영어로 mountain. 그쵸? 산은 산인데, 어, 우리 산이 낮아요? 높아요? 어, 그렇죠. 높은 산. 높은. 음, high. 같이 갈게요. High mountain. 한 번 더. High mountain. 그렇죠. 산은 산인데 높은 산. 자, 그리고 산을 보다 보니까, 그렇죠. 나무도 보이네요. Tree. 어, 나무인데 우리 색깔이 어때요, 지금? 헉, 신기하다. 음, 노란색이죠. 어, 우리 노란 나무 한번 해볼까요? Yellow tree. 한 번 더. Yellow tree. 그렇죠. 어, 좋습니다. 자, 우리, 어, 여기 딱 오니까 여러분 왔다라고 우리 아까 상상했잖아요. 아, 어때요? 어, 뭐가 느껴지죠? 어, 어, 뭐 연기하고 있어. <laughs> 자, 공기. 우리 공기. Air인데 굉장히 상쾌하죠. 상쾌한 공기. 그렇죠. 신선한 공기. Fresh air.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Fresh air. 좋습니다. 우리 그래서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말, 어, 형용사에 대해서 봤습니다. 자, 우리 그렇다면 조금만 더 자세히 가볼게요. 형용사를 활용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렇게 형용사를 두 가지 방법으로 활용하는구나. 어떤 건지 먼저 볼게요. 자, 일단은 여러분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뚜둔! 어, 우리 요거 파스타 좋아하십니까? 어, 전 너무 좋아요. 어, 파스타 먹으면요, 이 빵까지 다 먹습니다. 어, 우리 이 파스타. 파스타는 파스타인데, 그죠? 어떤 파스타?
그렇죠. 맛있는 파스타라고 꾸며주고 싶어요. 자, 맛있는 파스타. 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tasty 라는 형용사를 갖고 왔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Tasty pasta. 한 번 더. Tasty pasta. 그렇죠. 자, 여기 보시면 파스타. 어, 살짝만 가릴게요. 음, 자, 파스타라는 명사를, 그죠? 우리 사람이나 사물이니까 파스타라는 명사를 tasty 하다라고 꾸며주고 있습니다. 명사 옆에 붙어서 명사를 꾸며주고 있다라고 해서 우리가 이것을 명사 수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자, 여기 앞에 붙었는데요. 뒤에 붙을 때도 있어요. 어, 근데 이렇게 앞에 붙어서, 뒤에 붙어서, 옆에 붙어서 명사를 꾸며줄 때 형용사를 활용한다라는 거예요. 음, 아시겠죠? 음. 자, 그렇다면 또 다른 활용법이 하나 있는데, 자, 요렇게 주어를 보충해준다. 어, 무슨 말일까? 자, 한번 볼게요. 자, 파스타는 맛있다 라는 문장을 만들고 싶습니다, 여러분. 음, 자, 우리 문장 만들 때 뭐와 뭐를 갖고 왔었죠? 그렇죠. 주어와 동사를 갖고 왔었습니다. 네. 자, 주어, 동사인데, 자, 파스타는 했으니까 주어가 누구죠? 그렇죠. 파스타. 음. 자, 파스타는 맛있다라는 문장을 쓰고 싶은데, 자, 여기서 동사를 어떤 걸 갖고 와야 될까요? 어, 맛있다라는 동사가 있나요? 어, 없는데. 자, 있다, 이다, 어떠하다. 우리 요거요, 이 강에서 배웠습니다. 어, 잘 모르시면 꼭 보고 오세요. 자, 비동사. 그렇죠. 자, 파스타 is 어떠하다, 비동사 하고 맛있는. 그렇죠. 어떠한, 이렇게 tasty 나오는 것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Pasta is tasty. 한 번 더. Pasta is tasty. 그렇죠. 자, 이때는요, 우리 tasty라는 형용사가요, 명사 옆에 달라붙어 있나요? 어, is 명사예요? 아닌데. 그쵸? 어, 자, 파스타 옆에 지금 붙어 있어요? 안 붙어 있죠. 자, 이때는요, 자, 파스타라는 명사가 들어있는 무슨 자리? 그렇죠. 주어. 주어를, 아, 보충해서 설명해 주는구나. 파스타가 tasty 하다라고 설명해 주는구나. 우리 주어를 보충해 주는구나 라는 겁니다. 우리 어 여기 멋진 아빠가 있습니다. 어, 그죠? 어, 멋진 아빠가 있는데 아빠가 굉장히 아이랑 잘 놀아줘요. 어, 우리 다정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문장 만들어 볼게요. 아빠는 다정한 남자다라는 겁니다. 자, 요거 한번 보세요. 다정한 남자. 남자는 남자인데 어떤 남자?
그렇죠. 다정한 남자. 자, 남자라는 명사를 꾸며줬네요. 명사 수식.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A man이죠. 응, a man. 근데 여기서 다정한 남자라고 하면 a sweet man이라고 합니다. 그죠? 응. 자, 남자는 남자인데 어떤 남자? 다정한 남자. 그렇죠. 그러면 a sweet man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빠는 다정한 남자다라는 겁니다. 우리 갈게요. Dad, 어, 어, 죄송해요. Dad, 뭐뭐다. 그렇죠. Is 어떤 남자? 그렇죠. 다정한 남자. A sweet man. 그렇죠. 그래서 남자를 꾸며주는 명사 수식의 형용사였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Dad is a sweet man. 한 번 더. Dad is a sweet man. 그렇죠. 다정한 남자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조금만 다르게 표현해 볼게요. 아빠는 다정하다. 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아빠는 다정하다 라는 겁니다. 자, 어떠하다, 어떠하다. 우리 비동사 들어가겠죠? 네, 맞습니다. 문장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빠는 다정하다 라는 겁니다. 우리 아빠. 그렇죠. 똑같이 들어가겠죠? Dad. 뭐뭐 하다, 어떠하다. 그렇죠. Is. 다정한. 그렇죠. Sweet. 똑같죠? 음. 자, 그렇다면 오, 여기서는 아, 명사 옆에 붙은 게 아니라 dad 라는 명사의 주어. 그쵸? 우리 여기 주어 자리 왔죠? 주어를 보충해주는 형용사구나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sweet. 얘도 sweet, 얘도 sweet. 똑같은데 어, 여기서는 man이라는 명사 옆에 붙어서 꾸며줬고 여기서는 아, 주어를 보충해줬구나 라는 거 아시겠죠? 예. 자, 우리 여기까지 어, 형용사와 그리고 형용사의 활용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퀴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의 다 왔어요. 자, 나는 귀여운 친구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친구는 친구인데 어떤 친구? 그렇죠. 귀여운 친구. 그리고 my friend is 음, 내 친구는 귀엽다. 주어를 보충해주네. 그렇죠. 자, 여기에 공통으로 들어갈 알맞은 말은 이라는 겁니다. 어, 우리 조금 친구들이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자, 요렇게 힌트를 드릴게요. 자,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도 헷갈린다고요? 아, 나 이렇게 너무 친절하면 안 되는데. 자, 조금만 힌트 더 드릴게요. C로 시작하는, 음, C로 시작하는 형용사입니다. 아시겠죠? 음, 자, 어, 힌트 여기까지. 어, 자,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리 계속해서 어, 문법 공부 포기하지 말고 음, 따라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